언니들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서사장입니다. 안녕하세요 언니들. 오늘도 서사장이 멋지고 세련된 옷 소개시키러 왔습니다. 어, 첫 번째 소개시켜드리는 상품은 요 텐셜 셔츠입니다. 소재가 실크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실크는 뭐 이 원단에 뭐 어설픈 실크는 또 별로고 가격대 이런 건 정말 실크는 어마무시하고, 근데 사실 또 실크가 사실 창고 좋고 이래도 실용성 떨어져요. 오히려 이런 텐셜 느낌 나는 소재에 실크 느낌 나는 텐셜 소재로 된 실크 느낌 나는 이런 셔츠를 하나 좀 구매해 놓으시면, 제가 요거 작년에도 사실 요런 거에 후드 라인도 소개하고 그 전에 약간 오간자 블라우스 뭐 이런 거 소, 소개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얘는 텐셜 소재에 저희가 소개시켜드렸던 그 실크 블라우스 소재 거래처는 아니고요. 다른 거래처 요런 색깔이 약간 톤 다운된 요 느낌 카키 피스 엄청 잘 살렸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, 요런 컬러가 있었으면 좋겠다. 근데 우리 메인 거래처에서는 요런 느낌을 먼저 선빵 쳐서 나왔긴 했는데 요런 느낌의 색깔이 또 안 나와서, 제가 실크는 밝은 톤도 예쁜데 약간 톤 다운된 요런 클래식한 느낌이 가장 고급스럽게 연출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름을 두고 요런 카키핏 하신다면, 이게 제가 지금 어떻냐면 seamless 브라만 착용했고 나시를 착용하지 않은 케이스예요. 근데 햇빛 비치면 요런 거 신경 쓰이고 뭐 남학교 선생님 요런 거 신경 쓰인다면 seamless 브라랑 나시가 세트된 요새 요런 뭐 그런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니까 그거를 같이 착용해 놓으시면 언니들이 입는 데 있어서 훨씬 더 그 참가 비치는 게 대해서 불안도 없을 것 같고요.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내추럴 연출한다고 지금 그냥, 그냥 진짜 seamless 브라만 딱 해서 비침 강도 보여드리려고 이 정도 했는데, 뭐 이게 여름 같은 경우는 크게 비침이 돼서 언니 사장님 너무 그래요 할 것 같으면 몰라도 나머지는 뭐 여름에 빼고는 입는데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나는 신경 쓰여 그러면 나시 같은 거를 두 개 입는 게 시작하면 요새 속옷이 너무 잘 나와요. 브라랑 내가 지금 속옷 장사하는 것도 아닌데 갑자기 속옷 광고라는, 브라랑 나시랑 붙었는 그거 하나만 입어도 끝나니까 올인은 또 답답하니까 그렇게 입으시면 돼요. 뒷기장이 조금 더 길게 루즈한 피스로 떨어졌고요. 기장 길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약간 우리 바지 자체가 지금 올라오는 게 오 센티미터 지금 뭐 약간 하이가 살짝 올라오는 스타일이죠. 반 하이로 완전 하이 웨이스트 라인이라도 고무바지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거랑 연출할 때 무리 없고 스커트 같은 거 연출할 때 좋고요. 자, 가장 좋은 거는 굳이 배바지 같은 거 저희 바지 좀 올려 입잖아요. 요새 바지가 그런 거 입었을 때 굳이 얘를 넣지 않아도 되는 이런 기장이 떨어진다면 오히려 이런 게 체형이 사장님 배 나와서 저는 못 입어요. 짧아요. 그렇습니다. 배 나오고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없죠. 요런 느낌이 찰랑찰랑 느낌이 있고, 바지를 저도 배가 지금 한껏 나왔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요런 배바지 조금 우리 간질자잖아요. 요거 지금 다 하고 계시잖아요. 요거를 입, 입고 난 다음에 배를 깍 잡아주고 그 다음에 요렇게 딱 넣는다면 굳이 안 넣고 입었을 때 잘 내추럴하게 입기 좋은 라인이라서 예쁘고요.
얘는 앞에 저희가 실크 셔츠 그래갖고 제가 블랙을 저희 메인 거래처에서 작년에 소개시켜 드렸어요. 그래서 블랙하고 블루는 베이지 크림하고 작년에도 그랬고 많이 입고, 소매가 또 이게 길지 않습니다. 짧아요. 그래서 우리 언니들 럭셔리한 시계, 럭셔리한 팔찌, 아니면 예쁜 시계 이런 거 가지고 거 있으면 내추럴 보여주기 딱 요렇게 내추럴하게 딱 보기 좋은 용도입니다. 그래서 소매는 팔 분밖에 안 된다는, 길지 않아요. 그래서 한여름까지 착용하기 딱 좋고, 덥다 덥다 그래서 갑자기 더위가 막 더워지면 어떤 느낌이 살짝 덥다는 느낌 때문에 아 여름 그렇지 않아요. 막상은 우리가 막 그렇잖아요. 덥다 하니까 지금 마음이 불안해서 가지. 아직까지 아침 저녁 쌀쌀하시고, 이거는 한여름까지 햇볕 자외선 차단 이런 때 한여름까지 쭉 가시면 되는 제품이고, 요런 고급스러운 요런 텐션 셔츠는 하이트 같은 경우는 검정 나시나 원피스 같은 때 걸치는 용도로 쓰셔도 오히려 면해주는 빡빡한 그런 느낌하고 다르게 찰랑거리는 느낌 때문에 조금 연출하기 훨씬 더 활용도가 좋아요. 그러니까 덥닥해도 이런 걸 사놓으시면 더위와 상관없고 한여름까지 쭉 가는 거니까요. 그러니까 앞에 블루정 주문하신 고객님들은 걱정하지 마세요. 월요일 배송 나가도 충분히 몇 번 못 입는 게 아니라 그날 갑자기 더우니까 느낌 못 입는 것 같지, 또다시 추웠다 날씨가 제정신 아닙니다. 또 돌아옵니다. 그래서 계절에 상관없는 그런 거 있어야 되는 거. 그리고 핑크가 파스텔 핑크거든요. 되게 러블리한데도 럭셔리한 두 개 잡기는 어려워요. 핑크 되게 이쁘게 났어요. 이번에 제가 요거를 메인 거래처가 아닌 다른 거래처 하면서 되게 탕을 예쁘게 잘 잡았다, 요런 느낌 때문에 했는 거고, 블랙은 작년에 사실 저희가 그 실크 셔츠라면서 제가 이런 블랙 요런 느낌 나는데 요 비슷한, 똑같진 않아요. 원단을 비교하면 텐션 소재가 다르기 때문에 다른데 요거를 소개했거든요. 그래서 그거 가지고 계신 손님들은 제가 지금 아이보리나 요런 카키, 디카키 요런 컬러 톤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그런 거랑 같이 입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고, 요 블랙은 조금 이따 제가 치마라 입어서 한번 더 연출해 보도록 하고, 왜냐면 하의까지도 갈아입으려면 시간이 걸리니까요. 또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, 음, 요거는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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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 아이는, 그리고 아 요거는 그래도 저희는 뭐니 뭐니 해도 아직까지는 자켓을 필요합니다. 그 저희 천장 윤액티가 이미 많이 가지고 계시니까 그거 꺼내서 입으시고, 탑 나시가 준비 또 되어 있지만 그거 자켓 입을 때는 이제 나시를 입으면은 자켓을 안 벗겠다는 각오로 입어야 돼서 그런 장점이 있고, 또 태는 이쁘잖아요. 그리고 천장 윤액은 또 뭐 어때 언니들? 이제 더울 때 잠깐 벗을 수 있다. 요거 둘 다 필요한 용도예요. 용도는 다 둘 다 필요한데, 이제 트위드가 앞에 소개시켜드리는 게 그 작년 거는 기장이 짧고 어땠어요? 팔품이 좀 낀다는 얘기가 많았어요. 근데 트위드 원단 자체가 이렇게 그 원단이 그 나오는 그런 소재 자체가 좁게 나오니까 어쩔 수 없더라고요. 근데 요번에 난 트위드가 언니들이 그 팔품이 좋다고 인기 엄청 좋았었거든요. 와, 디자인 흔하디 흔한 것 같은데 팔품 때문에 그게 매력이 쩔어서 그래서 나왔는 게 요번에도 앞정도 팔품이 요것도 팔품이 좋게 잘 나왔어요. 이게 크림 베이지로 베이지, 연베이지 나왔는데 요거 이제 나시 같은 거 하나 입고 여름까지 착용하셔도 되고요. 물론 우라가 얇게 있지만 되게 얇은 원단이지만 트위드는 더 얇게 나오면 미어짐이 확실히 발생합니다. 나 왜 얼굴 달덩이 같은데 이거 오늘 머리를 드라이가 이상하게 돼갖고 뜨는데 요거를 탁탁탁 이게 어 장점이 뭐냐, 팔품 장점. 어, 그리고 그전 건 저희 어때 기장이 어땠어요 언니들? 짧았어요. 근데 요거는 그렇게 짧지 않아요. 그래서 요거 노카라에 그러니까 작년에 좋지만 구김 강하고요. 트위드 같은 느낌이지만 결만 그렇지 사실 트위드 소재는 아니에요. 이게 린넨이랑 그 폴리랑 까끌까끌한 원단이 있어서 되게 시원해 보이는 느낌 나는 거라서 되게 고급지게 top 아래 위로 all 아이보리 같은 거 입을 때 입어도 예쁘고요. 뭐 블랙 블랙 맞춰서 입으셔도 되고요. 저는 지금 천장 유넥 티 화이트 버전이랑 같이 연출하고 있습니다. 색깔은 요거 요거 요 베이지랑 블랙도 언니 결을 가까이 보시면 요거 제가 지금 블랙을 띠가 배색된 요 작년에 말한 스퀘어 나시 요거 요거 많이 가지고 요렇게 연출하셔야 됩니다. 요렇게 보시면 블랙도 가까이서 보시면 어때요 느낌이? 결 느낌 보이시나요? 맨들한 결이 아닙니다. 그래서 시원해 보이고 노카라 노카라만의 또 심플하고 날씬해 보이고 그리고 강조드리지만 팔품이 좋다는 거. 팔품이 완전 여유 있어서 좋고 블랙도 한번 봐드리겠습니다. 블랙은 또 밑에 블랙 블랙이 안 보니까 밑에 베이지랑 또 다른 다른 이런 컬러 있을 때 블랙이에요. 블랙의 단추도 예쁘죠? 요거 팔품도 여유가 있습니다. 아 오늘 요 트위드의 팔품을 또 제가 또 이렇게 만족하면서 언니들한테 소개시켜드리니까 얼마나 좋아요. 여기 치마 같은 거랑 같이 입으셔도 다 입으셔도 돼요. 요거 우리 집 뭐 우리 집 자켓하면 서자켓 서코트 아닙니까? 아우터는 확실히 입기가 좋기 때문에 그렇게 입으시길 추천드리고, 그리고 하, 요 완전 초히트 상품인데 요거 좀 이따 제가 긴팔 후리스티 유넥 한번 보여드릴 거거든요. 그거랑 같이 입으셔야 되는데 어 후리스 유넥 준비했는데 어 요거 좀 이따 요거 제가 긴팔이랑 입을 건데 또 다시 티 가려고 일이라서 요거 조끼인데요. 앞에는 요게 베이지 앞에는 구기 망가는 폴리랑 레온이 섞였지만 사실 면에 주는 그런 어, 산티 느낌 일도 없습니다. 실제 보시면 이게 면이 섞였다 해도 면 느낌 전혀 없다는데 뒤에가 또 반전 있습니다. 플리츠 이렇게 돼 있어서 요거 가리개 용도도 되고 치마 같은 거 입어도 되고 원피스 같은 거 입으셔도 되고 실용성이 되게 조끼인데 짱 귀엽죠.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여기에서 베이지랑 또 다른 컬러 소개시켰는데 그건 또 반전 느낌이죠. 요거는 약간 정장틱하게 입으셔야 될 거예요. 단추가 끝에는 요렇게 돼 있어요. 딱딱 잠그는 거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, 요거 H라인 원피스 같은 거나 H 스커트 같은 데 입으셔도 되게 활용하기 좋고 청치마나 반전 이렇게 귀엽게 입으셔도 되게 이쁜 스타일이에요. 요거는 그러니까 내가 뭐 더운 날 하나 입기는 애매하고 뭐 근데 요거 하나만 있으면 자켓 대용으로 요렇게 하시면 슥슥슥슥 입고 다니시면 활용하기 되게 좋거든요. 이런 식으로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, 자, 여기에서 또 컬러가 주는 느낌이 이래 달라집니다. 이게 요거 가까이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안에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돼 있고요. 끝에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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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정. 요게 실제 매장에서 보시면 훨씬 더 예뻐 언니들. 이렇게 플리츠로 냈고 치마, 반바지 다 잘 어울리고요. 딱 나 고급짐과 다른 여기 데님, 생지 데님이죠. 요게 같은 베스트인데도 원단에 따라서 이렇게 느낌이 달라지거든요. 얘는 사실 저희가 뒤에 또 하이트 팬츠 소개시켜 드리는데 하이트 스커트 주문해서 이제 초반전에서 받았고 지금 이제 풀리면 그 하이트 스커트 저희 엑스 그 맥시 스커트 그거 같이 받으시면 하이트 스커트 같은 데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. 지금 지금 블랙이라서 표시가 덜 나는데 요게 생지 데님이거든요. 그래서 캐주얼하게 입으셔도 예뻐요. 캐주얼한 거 좋아하시는 언니들도 이렇게 딱 입으시면 찰랑찰랑찰랑찰랑. 그래서 이거 all 화이트나 그리고 우리 앞에 그레이청, 그레이청 이거 발랄하게 운동화 신고 다닐 때 요렇게 앞에가 짧으니까 그렇게 엉덩이도 다 가려지고 전체 긴 게 아니라서 다리 절대 안 짧기 때문에 그레이청이랑 이렇게 같이 반전 있게 입으셔도 되고 면 스커트나 요런 데 입으셔도 되게 발랄하고 귀엽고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조금 이따가 또 요 스커트 소개시켜 드릴 건데 요 스커트 같은 데 입을 때도 이렇게 입으셔도 빨랑빨랑빨랑하게 귀엽고 요거 청바지에 그냥 무심하게 아 나 면티 하나 입고 다니긴 그래 하면 요거 하나 정도 걸치면 뒤에 풀러치니까 아무리 더운 날에도 뭐 하나 가리, 가리개는 있어야죠 언니. 이게 조끼가 멋이 아닙니다. 패션입니다. 패션 이꼬르 플러스 가리개. 우리한테는 가리개 필요합니다. 자, 가리개라고 생각하시면 가리개도 막 가릴 수 있나? 그럼 지금 아침에 입고 뛰어나오지? 아니잖아요. 예쁘잖아요. 그러니까 패션을 신경 쓴 듯한 요런 조끼 활용하시기 너무 좋은 거 요거 소개시켜 드리고, 어디까지 왔노? 십이 분이야. 어디까지 왔노? 어디까지 왔노?
아, 이 검정 입으면 또 검정 바지에서 묻히는데, 이게 언니들이 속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기본 속지를 제가 소개를 많이 시켜드렸잖아요. 근데 뭔가 자켓 안에 입는데 목에 탁 올라오니까 별로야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두꺼운 걸 입을 순 없어. 목은 좀 파야 돼. 그런데 자켓 살 때 팔이나 이런 게 또 매끄럽게 들어가야죠. 근데 너무 붙으면 어떻겠니? 벗지를 못해. 아이고 이러다 옷 하나도 못 사요 언니. 맞죠? 그리고 총장은 이렇게 뺐을 때 이 정도 기장이 유넥처럼 떨어집니다. 그래서 언니들이 요거 이게 후리스 원단, 후리스 텐셀 소재고요. 안 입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입었는 게 내, 이게 비침을 보시라고. 비침을 블랙 같은 경우는 지금 블랙 속옷을 안 입은 케이스인데도 지금 블랙이 요 정도거든요. 그래서 블랙이 실제 보시면 이 원단으로 보시면 이 아이보리가 세상 다 비칠 것 같지 않아요? 후리스 원단이야. 유넥이 유넥. 이 목걸이 이렇게 유넥이에요. 후리스 원단. 원단 너무 좋죠? 찰랑찰랑. 이거 입고 아까 전에 자켓 같은 거 입고 연출 같이 했는데 제가 순서를 뒤바뀌어갖고 요거 입으면 요거 입고 자켓 입을 때도 반팔 유넥 티 말고 이 착용감은 진짜 언니 이거 뭐 정말 골지 장골, 골지 티가 안 납니다. 장골인데 보들보들해요. 보들보들하고 뭐 자켓 안에 입었을 때 벗었을 때 둘 다 가능하고요. 요거 마르면 마른 대로 예쁘고 저처럼 살이 있어도 골지 잘못 입으면 어떻게 돼요? 보기 볼성사나워요. 근데 저 지금 있는 살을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. 근데 이게 최소한 내 몸보다 확실히 날씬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. 목이 착용감 딱 누보더니 늘잖아요. 근데 자켓 안에 입었을 때 너무 두꺼우면 자켓발이 절대 안 살아요. 그래서 요 후리스 유넥티를 언니 찾는 손님들이 텐셀 소재되는 일반 면지 아니고 요걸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데 얘가 핑크도 있고 소라도 사실 나와요. 근데 소개를 줄입니다. 왜냐, 이런 얄부리한 원단을 칼라푼 거 어설프 있으면 진짜 없어 보이거든요. 나 머리 왜 이러고 있노? 나 머리 왜 이러고 있노? 그래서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흰색 블랙, 그러니까 화이트 블랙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거고, 브라운 한번 보여드릴게요. 브라운이 가을 컬러로 생각 많으신데 오히려 제가 늘 해마다 말씀드리지만 한여름이 되면 브라운 제일 장, 그러니까 봄에는 컬러풀한 게 막 유행하다가 정말 여름에 왔다는 거는 컬러 신호탄이 빨강에 노랑 파랑이 아니고 블루가 아니고요. 브라운이 들어오면은 와 이게 진짜 여름 분위기 나온다 이런 뭐라 하면 마무리가 안 되는 이렇거든요. 그래서 부, 불, 브라운은 그러니까 그 제가 그거를 왜 말씀했냐면 앞에 리치 클래식 블라가 사실 화이트만 나오는 게 아니라 제가 화이트를 몰았어요. 그 공장에서 일이 너무 많고 가격 비싼데 안 해주려고 해서 색깔까지 다 놓으면은 튕길 것 같아갖고 정말 내가 필요한 컬러 뭘까 생각해보면은 화이트예요. 그래서 화이트는 무조건 해야 된다. 그래서 화이트를 몰았고 그 고객님들이 선, 그게 받아보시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색깔 추가 진짜 많이 오는데 제가 그게 뭐지? 민트하고 뭐 뭐야 뭐야 민트하고 그 브라운 딱 했는데 그거를 그래서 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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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민트하고 브라운 나오는데 제가 브라운을 또 제가 그렇게 하라 그랬거든요. 왜냐면 여름에 그거는 더워도 팔 걷어서 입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거 하나 입고 결혼식 같은 데도 입으면 브라운 입어서 요거 브라운입니다. 브라운 입고 이런 거 입고 이 검정보다 아이보리나 베이지 그런 제가 지금 요거 컬러인데 이게 창감 착착착 좋아. 진짜 부, 아니 것 같아. 부들부들해요. 나시끼 끈 요렇게 보이고 이런 게 너무 싫으면 요 딱 붙거든요. 근데 내 붙는다 해서 이게 보상 사나울 정도는 아니니까 안에 이렇게 딱 좋은 거라서 요런 베이지 때 브라운 요런 거 딱 입으시면 괜찮습니다. 이게 해보면 갑자기 선글라스 이게 생뚱맞게 빠지는데 선글라스 단순히 선글라스 눈에 당연히 한여름에 껴야죠. 근데 그걸 다 떠나서 이게 저처럼 머리가 지금 어설프게 길거나 하면 요새는 이 선글라스를 머리띠 헤어 이거 용으로 많이 씁니다. 저도 이런 용도로 매장에서 많이 쓰거든요. 드라이 잘못돼도 쓰고 눈 밑에도 쓰고 요게 액세서리 코드가 더 낫더라고. 그래서 요거를 언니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막 할까 막 하다가 어 선글라스 케이스 내 보이더라고. 챙겨놨는데 예쁘지? 어. 요렇게 혹시 필요하다면 혹시 필요하다면 제가 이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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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필요하면 요거는 자세한 문의는 공일공 팔사오 팔이오사로 언니 연락 주시면 제가 요거 실제 사진 요런 거 찍어서 요렇게 언니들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고요. 샬샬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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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보여드릴게요. 샬샬샬 샥샥샥 샥샥샥 요렇게 요런 식으로 뭐 요 영상으로 내가 또 설명을 하려고 좀 애매한 여러 가지 상황이 있어서 말하기 좀 그렇고 그렇다는 거. 아 근데 옷을 뒤집어 잘 입었네. 요렇게 하면 되고 요, 아, 나, 나 뭐 하려고 그랬지? 스, 스커트 입으려 했는데 요 스커트 오늘 급하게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다음 영상 시간에 제가 옷을 유니티를 잘못 입었어 지금. 다음 영상 시간에 제가 또 소개시켜 드리러 오겠습니다. 다음 영상 시간에 또 시원하고 예쁜 옷 찾아올게요. 언니, 언니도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